명산 북한산매니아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현재 여기는 아, 비봉, 비봉능선, 비봉 가는 등산로입니다. 들머리를 아, 아홉 시에 에, 불광공원 지킴센터에서 들머리를 해가지고 아, 거기서 쪽두리봉으로 가지를 않고 거기서 직접 저쪽 비봉 쪽으로 다 가는 루트를 잡아가지고 지금 여기에 에, 비봉에 한 지금 오 분 능선까지 와 있습니다. 근데 오늘은 날씨가 어저께는 흐리고 그랬는데 오늘 날씨가 한 좀 그렇게 춥지도 않고 어, 바람도 알맞게 불고 햇빛이 나기 때문에 아주 등산하기 좋은 날씨가 돼가지고 지금 등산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 유튜브 고깔모자는 이천이십오 년 아, 일월 사일 일요일 아, 오전 열한 시 현재 여기는 비봉 등산로입니다. 비봉 등산로. 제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 유튜브 고깔모자는 자기 몸 건강 지킴, 자기 몸 지킴하고 자기 몸에 대하여 이제 그 이제 비만 관리를 갖다가 아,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는데, 그 수단으로서 자연을 이용하는 그 방법으로서 등산, 그리고 둘레길 걷기, 사찰 탐방을 통해 가지고 그러한 그 목적을 실현한다는 뜻입니다. 그런데 이런 그 자연과 더불어서 하는 운동이 굉장히 그 효율적이고 어, 효율적이라는 것이 과학적 경험, 경험적 판단에 의해 가지고 실증된 바, 아, 이렇게 그 등산과 주로 둘레길 걷기를, 걷기를 해가지고 자기 몸 건강지킴, 자기 몸, 몸 건강관리를 한다는 논리인 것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에, 자연 친화적인 방법이 굉장히 효율적이고 몸 건강 관리하는 데 효율적이고 좋지만 이 안전의 문제가 조금만 잘못하면 여기도 지금 전부 다 바위길입니다. 여기도 전부 다 바위길 타고 올라가는데 저도 조금 전에 한번 엎어 넘어졌습니다. 이 바위에서. 근데 이제 다치지는 않았지만 항상 그런 위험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안전을 요하는 그런 그 운동인 것입니다. 특히 겨울철에는 올해 여기 지금 눈이 다 녹고 그래서 그렇지 눈이 오거나 얼거나 그랬을 때는 굉장히 위험하고 아이젠, 아이젠이라든가 장비를 갖다가 스틱이라든가 아, 구축하고 장비를 구비하고 올라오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이러한 그 운동을 하는 이유가 아, 자기 몸은 한 개인은 굉장히 중요한 사람으로서 자기 몸이 건강해야 좋은 일도 할 수 있고 자기는 한 가정의 성원이고 사회의 성원으로서 자기 몸이 건강해야 가정이 건강하고 사회가 건강하다는 논리인 것입니다. 이러한 논리 아래 건강지킴 건강관리를 하는데 특히 이러한 그 건강지킴 건강관리는 자기가 평소에 이런 그 계획을 갖다가 철저히 세워가지고 그 계획을 갖다가 따박따박 실천하는데 그런 그 관건이 있다고 하겠습니다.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스티브 잡스가 누굽니까? 그 유명한 기업가이면서 세계의 부호인, 부호입니다.
그리고 이 사람은 물질에 만족하지 않고 정신적인 내면적인 걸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인도를 갖다 젊었을 때 맨발로 돌아다니면서 깨달음의 도를 터득하려고 애썼던 사람입니다. 그런데 이 사람이 에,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 어, 일찍 사망했습니다. 그러면서 한다는 한 말이 돈으로 모든 것을 살 수 있지만 건강만큼 돈으로 살 수가 없더라, 이렇게 말을 하고 사망을 한 것입니다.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? 따라서 이런 거 건강관리는, 건강지킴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는 그런 그 공통된 이론인 것입니다. 따라서 저는 올해 범띠로서 칠십육 세로서 이런 그 자기 몸 건강관리, 몸 건강지킴을 하는데 현장에서 발로 뛰면서 나이에 핑계대지 않고 현장에서 발로 뛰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비봉 등산로입니다.